얼마 만에 이 섬진강 도로를 타러 온지 모르겠습니다. 저 초보 때 이승환 리더님과 함께 와서 제가 리더로 임명됐던 곳이긴 합니다. 예, 그래서 지금 오랜만에 이승환 리더님과 함께 섬진강을 보고 있습니다. 예, 여기 우리 자린이 정혜진 선수도 같이 오늘 함께 하는데요. 여기서 자린이를 벗어날 수 있을 건지, 오늘 80km 완주를 할 수 있을 건지 궁금합니다. 한번 기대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잘 피했어. 섬진강 환경이 엄청 좋습니다. 저기 다리 출렁다리도 보이고요. 예. 벌써 벼가 다 익어가고 있습니다. 황금 물결을 이루기 시작했습니다. 섬진강 중단 정도 왔는데요. 예. 강이 안 보이네. 예.
첫 장거리니까 남겨야지.
우리 사진 인증 중입니다.
자, 새치기 맙시다. 줄 서.
<laughs> 누가 대치겠어요? 누가? 누가 이름 적어야 돼. 이름 적어야 돼. 장군목 현수교입니다. 예. 저에게 요강바위가 있다고 하는데, 예. 요강바위가 어딘지는 모르겠습니다. 예. 우리 박신자 선수님. 예. 아유, 작가분들이 많이 오셨네요.
자전거 지나갑니다.
아, 강 섬진강이 너무 아름답게 보이네요. 네, 차도 오고. 섬진강댐 한 10km 정도 남은 것 같은데요. 예. 아, 섬진강 너무 아름답습니다. 섬진강댐 도착했습니다. 아, 어마어마한데, 예. 여기를 넘어가면 이제 옥정호가 나오죠. 옥정호가. 예. 옥정호는 제가 제일 싫어하는 곳이죠. 비리 너무 많아가지고. 예. 박지평 선수님, 오늘 섬진강, 이게 댐에 왔는데 소감 한마디 해주십시오. <laughs>
만화가 생각납니다.
많아요?
샤방이라고 했잖아. 땡땡땡 들어.
<laughs>
아, 그리고 경치 너무 멋있습니다.
예. 아, 섬진강 오늘 처음 오셨죠?
예.
예. 아무튼, 아, 예, 알겠습니다.
다음에 또 보고 싶습니다.
<laughs>
광나 땅. 역시 코로나야.
섬진강 댐에서 복귀하고 있습니다. 예. 아, 진짜 바람도 좋고 하늘도 좋고 다 좋습니다. 아, 향가터널, 일제시대 만들던 향가터널입니다. 도착.